우와, 또 이벤트다.
이벤트는 무조건 좋잖아.
맞아. 이벤트 덕분에 히어로를 빨리 키울 수 있는 거지. 요즘 이벤트가 계속 진행되어서 히어로들 키우기가 많이 쉬워졌어. 일단 아이리스를 좀 키워두자.
왜 아이리스야?
응. 새로 나온 히어로들 중에서 아이리스, 파브니르, 머시와 시룸이 좋더라고.
시룸이면 싫은 거 아냐?
그러네. 이름 자체가 시룸이네. 예전에 왕이런이라고. 이름 자체의 런. 즉, 먹튀하고 도망갈 거라고 하더니 진짜 이름 그대로 런 해버렸었지. 일단 머시와 시룸은 제끼고 아이리스부터 키워야지. 이거 퀘스트 하면 다시 퀘스트가 계속 생기는 거구나.
그럼 계속 퀘스트를 해야겠네. 너 테아 키울 거야?
무슨 소리야. 이름부터 테아. 즉, 베이비인데 얘를 키우면 어른 되잖아. 테아. 내가 널 지켜줄게. 영원한 베이비로.
하, 얘도 이름 더럽게 지은 거네.
테아는 더 이상 업글하지 않을 거다. 그래서 주황색 업글은 포기.
야, 앞으로 테아가 강해져도 안 키울 거야?
왜 안 키워? 내 말은 지금 상태에서는 더 이상 안 키운다는 뜻이고, 테아가 요람에서 코브라 두 마리 목 졸라 죽이고 까르르 웃고 있으면 키워야지.
야, 그거 어디서 들어본 이야기 같은데?
하. 아이템이 뭔가 팍팍 끌리는 것이 없구나.
그냥 적당히 사야겠다.
상점에 살만한 물건이 없으면 난감한데.
뭐 힘의 구라든지 예언서 이런 거라도 사서 업글해야지. 죽음의 카드, 늑대인간의 송곳니 이런 거 없으니 할 수 없지 뭐.